골대에서 멀어졌고 상대 공격수와 부딪혀 넘어졌기 때문입니다. 공격수를 마중 나가는 것까지는 괜찮은 판단이었지만 이후 요리스의 행동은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저 개인의 판단으로 반칙이라고 생각했는지 일어나 공을 막지 않고 심판에게 따지는 듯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반면 상대 공격수는 끝까지 공을 포기하지 않고 슈팅에 성공하면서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요리스는 계속해서 따지듯 심판에게 물었지만 결국 반칙으로 인정되지 않으면서 토트넘은 실점을 한 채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실점을 한 개 더 허용하면서 스코어는 두 점 차까지 벌어졌고 후반 손흥민과 케인이 합작골을 만들어내면서 일 점 차까지 따라붙었지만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영국 매체 데일리 익스프레스에서는 다소 놀라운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요리스는 최악의 모습을 보여줬다. 요리스는 상대 공격수가 반칙을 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공을 쳐내기 몸을 던졌어야 한다. 요리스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는 위치에 있다. 하지만 라커룸에서 요리스와 다이어 간의 큰 언성이 오고 갔다. 다이어는 요리스에게 왜 멈췄냐고 따졌고 요리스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고 언성을 높였다. 데일리 익스프레스에서는 요리스와 다이어 간의 다툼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토트넘 관계자의 말에 따라 라커룸에서 두 선수 간 큰 언성이 오갔다는 사실을 보도한 것인데요. 덧붙여 이런 내용을 밝혔습니다. 두 선수는 토트넘 수비의 핵심을 맡고 있다. 특히 요리스는 토트넘의 최고 연장자로 주장 역할을 맡고 있다. 그는 토트넘에서 아주 높은 입지를 가지고 있다. 토트넘과 함께한 시간이 가장 오래됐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실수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았다. 반면 토트넘 동료들의 실수에 대한 책임은 가장 먼저 요구한다. 선수들의 실수가 실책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이다. 분명 요리스는 지금껏 훌륭한 성적을 보여왔다. 꾸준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고 토트넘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았다. 하지만 그는 책임을 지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요리스의 책임지지 않는 행동들은 팀 분위기를 망치고 있다. 자신의 실수에 대해 관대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데일리 익스프레스에서는 요리스의 잘못에 대해 꼬집었습니다. 그는 주장이지만 스스로의 잘못에 대해서는 관대하다는 것입니다. 요리스의 이런 행동들이 팀 분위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은 아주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익스프레스의 보도처럼 요리스는 아군의 실수에 대해서는 용서가 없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간판 스타인 손흥민에게도 거칠 것 없이 언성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수비를 못한다는 말을 하면서 손흥민과 부딪힌 것입니다. 요리스의 행동들은 팬들에게 알려지면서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요리스의 이런 성격은 잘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주장 역할을 맡고 있고 가장 연장자이면서 입지가 탄탄하기 때문입니다. 요리스의 이런 모습을 알고 평소 불만 않았던 다이어는 뉴캐슬 전을 핑계로 참지 못하고 터져버린 것으로 추측됩니다. 손흥민은 이날 경기 시작 사십삼 초 만에 왼발 슈팅으로 포문을 열었다. 전반 삼 분에는 오른발로 감아찬 볼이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갔다. 전반 팔 분 왼발 슈팅을 기록한 그는 이 분 뒤 결정적인 기회를 맞았다. 상대 골키퍼와의 일 대일 찬스에서 야심차게 때린 칩슛이 오른손에 걸리며 땅을 쳤다.
토트넘 공격수 손흥민은 이십사일 오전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 이피엘 십삼 라운드 홈경기에서 해리케인과 함께 삼 오의 이 전형의 투톱으로 나서 풀타임을 뛰었지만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하고 팀의 일에서 이 패배를 고개를 떨궜다. 손흥민은 초반부터 날카로운 슛으로 상대 골문을 노렸지만 모두 다섯 차례의 슈팅이 상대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거나 아슬아슬하게 빗나가 아쉬움을 남겼다. 손흥민은 전반 십 분 만에 무려 네 개의 슈팅에 슈팅을 쏘아올렸지만 아쉽게도 골로 연결되지 않았다. 토트넘은 전반 삼십일 분 위고 요리스의 치명적인 실수로 캘럼 윌슨에게 선제골을 허용한 데 이어 구 분 뒤에는 미겔 알미론에게 결승골을 내주며 무너졌다. 케인의 골은 후반 구 분 나왔지만 전세를 뒤집지는 못했다. 영국의 풋볼 런던은 손흥민에게 평점 육 점을 부여하면서 활기차게 출발했지만 자유롭게 흘러가지는 않았다. 전반에 찾아온 기회를 적어도 한 번은 살렸어야 했다. 고 꼬집었다. 손흥민도 피로도가 극에 달했다. 하지만 쉴 수도 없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부상 선수들의 속출에 지금 당장은 로테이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 고 밝혔다. 다음 경기는 이십칠일 안방에서 열리는 스포르팅 씨피와의 유씨엘 조별리그 오 차전이다. 십육 강 진출의 운명이 걸린 승부다. 위기의 토트넘, 손흥민이 골로 힘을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토트넘은 오는 이십칠일 스포르팅, 포르투갈, 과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오 차전을 치르고 이십구일 본머스를 상대로 리그 십사 라운드를 갖는다. 토트넘이 손흥민을 중심으로 라커룸 분위기가 좋다는 말은 옛말이 돼버린 것입니다. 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